적당히 들어갔다 나오는 아바타코 아니면은 뭐 라이온킹 직선 느낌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이상적인 각도로 만들어주면은 조금 더 짧은 코가 잘 어울릴 거고. 자, 안녕하세요. 피에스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옆모습이 예쁜 코 얼굴 특징을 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옆모습이라고 했을 때 환자분들이 가져오시는 사진으로 우리가 판단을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위에서부터 좀 하나씩 내려와 보는 게 되게 좀 이해하시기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마 라인이 이제 코에서 내려올 때 적당히 들어갔다 나오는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절대적인 이마 볼륨도 중요하고 얼굴 비율 따라 가지고 이제 콧대 시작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실리콘을 아무리 낮게 넣어도 조금이라도 위에 넣게 되면 이렇게 위쪽에 부각되는, 흔히 말해서 아바타 코 아니면은 뭐 라이온킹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옆모습에도 마찬가지예요. 옆모습도 이마가 적당한 볼륨이 있으면서 딱 들어갔다가 딱 올라가는 이제 뭐 그런 라인이 있는 게 보통 옆모습이 예쁘다고 생각되는 환자분들이 느끼는 점인 것 같고, 그래서 보통 코 성형을 할 때 이마 지방 이식도 같이 많이 하시기는 합니다. 그리고 중간 라인으로 봤을 때는 특별히 이제 코가 꺾이거나 그런 느낌 없이 이제 라인 자체는 뭐 취향 따라서 직반을 취향하시는 분도 있고, 직선 느낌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반버선 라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게 간 다음에 코끝 위치 자체가 또 너무 짧거나 너무 길지 않은 느낌의 적당한 위치에 있는 게 또 옆모습이 예쁘다고 생각되는 코의 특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옆모습으로 봤을 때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비순각 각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가 제 얼굴 보셔도 좀 알 건데, 동양인 얼굴에서 여기가 비순각이라고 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되게 뭐라 할까, 흑인 같은 느낌, 동남아 인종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고, 여기가 이게 나오면 나올수록 약간 좀 이상적인 각도로 만들어주면은 훨씬 입도 안 나와 보이고 좀 고급스러운 인상을 가지실 수 있거든요. 백인들 얼굴을 보시면 이 각도가 굉장히 둔각입니다. 거의 한 120도 넘는 정도로 만들어지신 분도 많은데, 동양인한테는 그렇게까지 했을 때는 너무 또 인위적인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일반적으로 여성분들 기준으로는 한 105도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를 목표로 우리가 수술하게 되고, 남자분들은 그거보다 조금 더 예각으로 한 95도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로 우리가 목표로 잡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 끝 위치 높이 자체도 이제 얼굴에 비해서 너무 높지 않게 그런 느낌 자체가 보통 일반적으로 옆모습이 예뻐 보이는 코, 그렇게 해서 많이 가져오시는 사진의 공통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굴 비율 따라서 이제 디자인으로 가는 게 중요한데, 코가 너무 짧은 경우도 있을 거고 얼굴이 너무 긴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코 위치, 적당한 코 위치 자체는 얼굴 비율 따라서 정해진 위치가 있기 때문에 그 위치에서 조금이라도 짧으면 짧아 보일 거고 조금이라도 길면은 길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좀 계속 뭐 중안면 비율, 하면 비율 따라 가는데, 예를 들어 중안면이 긴 친구들이다 그러면은 조금 더 짧은 코가 잘 어울릴 거고, 중안면이 짧은 친구들이다 그럼 조금 길게 내려주는 게 잘 어울리는 그런 비율로 옆모습을 또 따라간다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일단 T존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엄청 옛날부터 생긴 말이긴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약간 메이크업 용어처럼 생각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남자분들이 좀 요즘 들어 조금 더 그런 트렌드가 있는 것 같은데, 이 T존을 굉장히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이 T존을 만들려면은 일단 제가 만들 수 있는 거는 콧대는 제가 만들어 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남자분들 중 거의 다 남자분들은 여기 안와상 융기라고 해가지고 흔히 말해서 이제 환자분들이 이야기하시는 눈썹 뼈가 좀 발달하는 게 좀 있어야 되고, 거기 따라서 T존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 T존 그러다가 이 눈썹 뼈는 별로 없는데 너무 시작점을 높게 잡고 높게 배워버리면 그것도 남자분들도 약간 좀 아바타 같거나 콧대가 너무 위에 올라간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남자분들은 그런 T존, 이게 쉽게 말하면 여자분들이랑 차이점을 좀 설명드리면, 여자분들은 눈썹뼈가 잘 발달하신 분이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남자분들 코에서는 조금 더 콧대 높이를 높게 가고, 그 다음 시작점도 조금 더 높게 잡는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한 없습니다. <laughs> 그걸 이제 뼈이식 같은 걸로 하시는 케이스도 있다고는 봤는데, 그거는 글쎄요, 그걸 만들어서 잘생겨진다기보다는 그거에 맞게 콧대 높이를 정하는 게 더 합리적이고 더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사실 상담할 때 보면 옆모습 사진이 정면 사진보다는 훨씬 환자분이 원하는 바를 제가 좀 이해하기가 좀 좋긴 합니다. 그래서 높이라든지 원하신 라인 같은 게 조금 파악하기가 좋아서 옆모습 사진 찾을 때는 이런 면도 좀 한번 같이 봐주세요. 예쁜 코를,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예쁜 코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특징이 아마 다 있으실 거예요. 비순각이라든지 시작점이라든지 라인이라든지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한번 유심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관련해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또 영상 열심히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